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 명랑한 새 아침을 했는데 이번 시간 보람찬 하루를 써가면서 운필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보람찬 하루를 글씨를 쓰실 때에 처음에 하실 때에는 글씨의 위치를 혹은 글씨의 크기를 감을 잡기 위해서 줄을 쳐놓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줄을 쳐놨는데 지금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한번 접었다고 생각을 하시고 글씨는 이 선에서 이 선까지의 글씨를 쓰는데 한글은 절반을 잡고서 쓰시면 좋습니다. 보자요. 비읍, 비읍이 여기서 한번 꼿꼿이 세우시고 내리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비읍을 이렇게 쓰시고, 두 번째 선을, 그 다음에 여기 꺾어지는 부분에서 약간 상향으로 점을 올라가면서 찍습니다. 그 다음에 이만큼 비어 있는데 요 사이에다가 지금 이렇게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요 사이에다가 긴 점을 세워서 찍고 마무리하고 중앙에다가 붓을 세워서 오자를 쓰시고 그 다음에 모음을 쓰실 때에는 여기서 여기까지의 절반 선에서 약간 시작점이 나가도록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바깥쪽으로 나가면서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람자는 요 선에서 리을이 시작되는 점에서 올라갔다가 다시 세워서 모으고 이 앞 점보다 약간 똑같거나 약간 뒤로 가도록 두 번째를 그시고 그 다음에 획 속에서 꼿꼿이 붓을 세워서 모아 가지고 가는 획으로 꼿꼿하게 내려오다가 여기서 아래로 한번 방향을 바꿔주면서 끝까지 나갑니다. 내려 이자 모음에 깊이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람자입니다. 세우시고 한번 여기서 강하게 세우셔서 중앙으로 필봉이 붓끝이 획의 중앙을 갈고 나오도록, 람자에 받침이 있기 때문에 짧게 합니다. 그 다음 요 사이, 요 선과 요 끝에 중앙 가운데 점에서 강하게 위로 꺾어서 세웠다가 두 번에 다시 마무리합니다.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미음은 리을의 요 위에 리을의 중간쯤, 요 중간쯤 되는 선에서 내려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꼿꼿하게 하나 긋고 미음 첫 획, 그 다음에 이 선과 이 모음과 같은 선상까지 가서 줄을 맞춰야 됩니다. 중요한 거는 미음은 항상 첫 획이 길어야 돼요. 비읍도 그렇고, 그래서 이만큼 차이를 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서 조금 흘리겠네요. 이 첫 획이 길어야 됩니다. 길고 비읍과 같이, 비읍하고 똑같이. 그 다음에 요건 짧게, 그리고서 긴 점을 찍고 다시 세워서 마무리합니다. 보람 됐죠? 다음 찬자. <clears throat> 찬자의 첫 점을 찍을 때, 치읓점을 찍을 때 점은 항상 날카롭게 들어가면서 붓을 꼿꼿이 세워서 아래로 찌르면 붓이 펼쳐집니다. 펼쳐진 획을 가지고 딱 쓰는 거예요. 그래야 두꺼운 획이 나오는 겁니다. 이것을 이렇게 해서 쓸어서 두껍게 이렇게 내면은 안 됩니다. 좋은 운필이 아니죠. 붓이 망가지니까. 그래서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짧은 으 모음을 쓰는 거죠. 치읓. 그리고 앞부분에서 요거 끝나는 앞, 첫 시작하는 앞부분에서 시작해서 치읓이 나가야 돼요. 세우고 다시 면 바꿔서 나가면서 줄 밖으로 조금 나갑니다. 앞에 치읓이. 그 다음에 점을 찍으시고 이 모음 찬 세우고, 그리고 이 모음은 치읓보다는 두꺼운, 약간 두꺼운 획으로 나가는 게 좋습니다. 요 획보다 좀 내려오죠. 찬이라는 받침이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이만큼만 내려오시고, 치읓 점 끝나는 요 점, 치읓의 요 점 끝나는 선과 같은 높이에서 아점을 찍습니다. 위로 가고 세우고 모아서 다시 세워서 붓끝을 완전히 뾰족하게 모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니은입니다. 어려워하신 니은. 니은의 점 시작은 요 중앙, 치읓의 아래 시옷이 되는 요 중앙, 거기에 위치해서 지면을 찍고 그 다음에 모아서 내려오고, 으자 시작하는 것처럼 면을 바꿔서 두껍게 나가서 꼿꼿이 세워서 딱 멈춥니다. 네, 니은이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되겠죠. 이 니은을 역시 니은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두껍게 쓸어서 이렇게 하면 모양은 좋게 나오는데 이것도 역시 붓이 다 흐트러지죠. 이런 연필은 별로 좋지 않습니다. 어려워도 연습을 많이 처음에 이렇게 하더라도 자꾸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보람찬 하루를 하겠습니다. 하루를. 하루의 히읗도 어렵죠? 지금 쓰는 글씨는 여기 이 선에서 이 선까지를 놓고 절반을 딱 잡아서 절반 정도로 잡아가지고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요 안에 글씨가 들어오도록, 여기는 쉬는, 떼는 칸이죠. 한글은 줄을 맞출 때 대략 한 줄 쓰고 한 줄 떼고 한 줄 쓰고 한 줄 떼고, 그렇게 나중에 작품을 하실 때 그렇게 하기 때문에 미리 그 글씨의 균형을 잡기 위해서 줄을 그어 놓으시고 하는 게 좋습니다. 하루를의 점이죠. 점. 이렇게 날카롭게 들어가서 꼿꼿이 세우면서 아래로 찔리면 두꺼운 획이 나온 핀이 두꺼워지죠. 세워서 모아고 꼭 점을 찍으면 끝납니다.
예, 아까 말씀드린 대로 문지르고 칠하고 쓸고 하는 그런 운필을 하시지 않는 것이 서예를 나중에 잘 하시는 비결입니다. 그 다음에 하자죠. 의모음, 땅콩자는 가운데가 약간 모아졌다가 이렇게 하시고, 이응도 면을 바꿔가면서 방향전환을 계속 하면서 이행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어렵죠. 제일 어려운 게 이겁니다. 연습을 많이 하셔서, 자, 세우고 아자, 하 다시 세워서 종이가 막 뚫어질 정도로 그렇게 탄탄하게 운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에 이 역시 점은 요 아래 히읗과 같은 선상보다 위로 올라가야 됩니다. 약간 위로 올라가서 점을 찍고 하, <clears throat> 루자는 역시 이 루자의 리을이 시작점이 어디로 오느냐 하면은 3분의 2점, 이 선의 한 칸에 3분의 2 여기쯤 갑니다. 여기서 여기 사이에 3분의 2입니다. 세우고 기역을 썼죠. 그 다음에 요거보다 나가지 않도록 같은 위치에 놓고, 그 다음에 획 앞에서 찍어서 세워서 꼿꼿하게 해서 약간 경사졌죠. 면을 바꿔서 방향전환을 해야 됩니다. 여기서 요 획은 굴려야 돼요. 이렇게 돌리지 말고, 요 획 이렇게 돌리지 말고 이렇게 요거 할 때 돌리지 말고 이렇게 돌리지 말고 면을 동그라미 원 그릴 때 같이 이렇게 원을 면을 바꿔가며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여기서 면을 이렇게 바꾸시고, 그 다음에 루의 의는 이 선보다 한 시작 부분이 나가도록 이렇게 그랬다가 점 선 밖으로 마무리될 수 있도록 나가시고, 점 내려긋는 햄은 요것보다 약간 요것은 앞쪽에다가 위치하는 게 좋습니다. 줄과 딱 맞추는 것보다 한 1mm 정도 앞으로 나가게. 하루 를자 한자 더 합니다.
늘자요. 리을 역시 3분의 2, 하나, 둘, 요 선에서 요 선 사이에 3분의 2 정도에서 시작을 한다고 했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두 번째 가로획은 요 위 첫 획보다 조금 뒤로 약간 1mm 정도 뒤로 여기서 가늘게 탄탄하게 꽂고 여기서 또 면을 바꿔야 됩니다. 리을 아까 말씀드렸죠. 를 역시 이 선보다 밖으로 나가게, 시작점이 밖으로 나가게 해서 가운데까지 오고 선 밖으로 나가면서 마무리하고, 그 다음에 또 한 번 리을을 쓰시고, 마지막에는 여기도 요거보다 조금, 그러니까 리을의 요 시작되는 부분, 요 시작되는 부분, 또 여기서 리을에서 니은처럼 나가는 부분, 그 위치가 어떻게 되냐면은 보시죠. 리을을 여기다 씁니다. 리을을 이렇게 쓰시고, 여기서 시작된 부분은 항상 요 시작된 경사지게 된 부분 안쪽에서, 약간 안쪽에서 나와 가지고 이렇게 내려가면 됩니다. 받침 리을을 씁니다. 받침 이렇게. 자, 받침 리을. 여기서 이제 기역에다가 디귿이 되는 셈인데, 리을이 니은에 하는, 니은 하는 방법이죠. 여기 니은 하나, 받침 니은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보람찬 하루를 6글자를 했습니다. <clears throat> 한 번 더 강조 말씀드리는 거는, 항상 의자 할 때도 기초편에서 다 말씀드렸는데, 요 선보다 바깥쪽으로 나가서 요 부분이 이렇게 꼿꼿이 찔러서 면을 바꾸면서 위로 올라가시고, 꼿꼿이 모아진 다음에 다시 위로 올려가서 강하게 회전해 가지고 붓을 모으시면 됩니다. 니은, 받침 니은은 항상 여기서 첫머리 부분에서 치받고, 그 다음에 두꺼운 획이 돼서 내려와서 붓을 모으고, 여기서 으자 하는 것처럼 면을 바꾸면서 또 꽂아서 아래로 넓어진 획을 가지고 나가서 다시 붓끝을 일으켜 세워서 점을 딱 찍으면 끝나는 겁니다.
요런 획. 또 이제 점을 찍을 때 히읗이나 치읓의 윗점을 찍을 때에도 항상 날카롭게 들어가셔서 꽂아가지고 면을 바꿔서 넓어졌다가 다시 붓끝을 딱 모으면 끝나는 겁니다. 항상 서예를 하실 때 글씨를 쓰실 때 이렇게 이렇게 문지르거나 니은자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쓰다듬어서 만들거나, 그 다음에 의자 할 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칠해서 이렇게 하거나, 처음에는 이렇게 하실 수 있겠지만은 점점 시간이 갈수록 그런 것을 고쳐나가셔야 되는데 이게 습관이 되면 안 됩니다. 처음에는 그렇게 해서 바로 기초편에서 상세하게 말씀드린 대로 그대로 운필하셔가지고 즐거운 서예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